생명나눔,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 신장이식으로 일상의 자유가 생긴 청년.
감사합니다.
인체조직 이식으로 뛰어놀 수 있게 된 아이.
감사합니다.
엄마, 병원놀이 하자.
그럴까? 심장이식으로 아이와 즐거운 추억을 만들 수 있게 된 엄마.
감사합니다.
장기조직 기증을 통해 특별한 오늘을 살아갈 수 있어 감사합니다. 기증의 손길, 되찾은 건강. 기증의 기적으로 되찾은 건강한 오늘. 한국장기조직기증원이 함께합니다.
내년에는 해외여행 가려고요.
저는 커서 축구 선수가 될래요.
엄마한테 두근두근 소리가 나요.
우리의 따뜻한 마음이 모여 대한민국의 기증 문화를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한국장기조직기증원.